우리는 현명한 조언에 귀를 기울일 줄 알아야 됩니다. 미국 남부전쟁 중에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이 어느 정치가의 기분을 맞춰주려고 어떤 북부연합군 연대 이전을, 이동을 명령을 했답니다. 그런데 국방장관이 그 말을 듣고는 그 명령을 받고도 대통령을 바보라고 하면서 이행하기를 거부했답니다. 링컨 대통령은 국방장관의 말을 듣고 이렇게 말을 했대요. 그분이 날 바보라고 했, 말했다면 아마 틀림없이 그 말이 맞을 것 같네. 그분은 거의 항상 옳았기 때문이지. 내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아야 되겠다. 이렇게 말했다. 나중에 두 사람이 서로 대화하게 됐을 때 링컨 대통령은 자기의 결정이 심각한 실수라는 것을 바로 깨닫고 망설임 없이 그 명령을 철회했답니다. 그 국방장관은 링컨을 바보라고 말했지만은 대통령은 그가 동의하지 않았을 때에도 고집을 부리지 않음으로써 자기 자신의 현명함을 보여줬습니다. 이래서 아브라함을 위대하다 그러는 거예요. 링컨은 고집을 부리는 대신에 조언을 듣고 또 그 조언을 숙고해보고 자기 생각을 바꿨습니다. 현명한 조언을 그냥 흘려듣는 사람을 여러분이 혹시 만난 적이 있습니까? 몹시 화나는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좀 더 개인적으로 질문을 해보죠. 여러분이 조언을 듣기를 거부한 적은 없나요? 잠언 십이 장 십오 절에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미련한 자는 자기 행위를 바른 줄로 여기나 지혜로운 자는 권고를 듣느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들이 항상 옳지는 않겠지만은 그것은 우리도 다 마찬가지죠. 모든 사람들이 실수를 한다는 것을 알면서도 오직 어리석은 사람은 사람들만이 자기는 제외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지 말고 경건한 지혜로 자신을 훈련하고 처음에는 동의가 되지 않더라도 다른 사람들의 현명한 조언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때로는 바로 그런 형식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일할 수 있어요. 왜 때때로 다른 사람들의 현명한 조언을 듣는 것을 망설이거나 거부할까요? 여러분, 그런 기억이 있습니까? 여러분이 받는 조언이 참된 지혜로, 그 참된 지혜에서 온 것인지 어떻게 우리가 확신할 수 있을까요? 지혜의 하나님, 주님의 길을 가르쳐 주셔서 우리가 어리석음을 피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힘들 때 도움이 되는 조언을 제공해 줄 위치에 있는 사람들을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또 우리가 들을 수 있는 귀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